자, 이제 3,000선 위에서 정말 어떤 업종에 접근해야 될지 선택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김대준 자문역과 함께하면서 어떤 쪽이 유망할지 또 따져보도록 할 텐데 관심 업종 궁금합니다. 화면으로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김대준 전문가는 미용 의료 쪽을 꼽아오셨네요. 뭐 이쪽에야 성장성이 최근에도 상당히 좋았죠. 피부 미용 시술을 받기 위해서 내한한 그 외국인 관광객 비중도 어마어마하게 늘고 있고 전체 의료 관광객 중 거의 뭐 60%를 피부 미용 관련해서 차지하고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최근 미용 의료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 한국을 찾은 외국인 비중 중에서도 피부 미용 시술을 받으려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많았었는데요. 작년에 기준으로 봐도 의료 관광객 수 자체가 이제 늘어났지만 그중 미용 의료가 절반 이상을 차지를 했습니다.
네.
자, 단순히 예뻐지고 싶다는 니즈를 이제 넘어서 가지고 이제는 한류 컨텐츠가 K-뷰티 트렌드와 결합되면서 한국 가서 시술 받자라는 것이 마치 트렌드처럼 여겨지고 있는 셈이죠. 자, 이제는 K-뷰티를 넘어서 K-미용 의료기기가 글로벌 시장에서 확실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안티에이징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게요.
예.
고령화가 되죠. 그런데 다들 젊고 아름답고 건강하게 이제 오래오래 생존하고 싶어 하니까 그렇다 보니까 미용 의료기기에 대한 니즈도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이런 상황과 맞물려서 실제적으로 매출 증가나 어떤 그런 숫자가 좀 나타나고 있는지 궁금해요.
예. 예, 안티에이징 시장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확실한 성장 테마 중 한 개죠. 이제 60대 이상 고령에서도 적극적으로 외모 개선 수요가 확실히 늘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크림 하나 이제 바르자라는 수준을 넘어서 실제로는 미용 의료 장비나 시술에 대한 소비로 연결되다 보니까 관련 시장 자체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피부 탄력, 리프팅 같은 고기능성 그런 장비 중심으로 매출 비중이 이렇게 함께 늘어나고도 있고요. 최근에는 시술 효율을 높이기 위한 진단 시스템이나 시뮬레이션 장비 수요도 확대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네네.
자, 단순 미용을 넘어서 이제는 맞춤형 의료 시장으로 진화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미용 의료 섹터가 반복적으로 지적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계절성이 있다는 점, 그리고 내수 의존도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뭐 이런 부분이었는데 업계에서도 이런 지적을 극복하고자 뭔가 노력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떤 전략들을 세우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예, 맞습니다. 미용 의료 시장도 분명히 계절성도 있고요. 그리고 내수 의존도가 분명히 이제 존재하는 시장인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 두 가지 한계를 동시에 넘어서려는 그런 전략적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화입니다. 내수 중심 시장에서 이제 벗어나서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고요. 동남아, 중동, 남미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클리닉 체인이나 또는 시술 브랜드를 수출하는 그런 전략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자, 두 번째는 디지털 플랫폼과 컨텐츠 연계입니다.
자, SNS나 피부 진단 앱을 통해서 고객 접점을 이제 확대를 하고 단순히 이제 체험 위주의 마케팅에서 벗어나서 정확한 분석을 바탕으로 한 시술 제안으로 변화하면서 계절에 따라 들쑥날쑥했던 그러한 수요의 불확실성도 이제 줄어들고 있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수 의존도를 돌파해서 이젠 정말 글로벌 시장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뭐 말씀 주신 것처럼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중국, 동남아 그리고 미국 이 정도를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 중동 시장 쪽도 만만치가 않다고요.
예. 예, 맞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국내 미용 의료기기 업체들이 이제 수출 비중이 눈에 크게 띄고 있는데 초기에는 중국, 동남아 이런 쪽으로 수출이 이제 주를 이루었다고 하면은 이제 최근에는 미국을 포함해서 중동 시장까지 본격적으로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오.
특히 중동 지역의 경우에는 미용 의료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빠르게 이제 성장하고 있어서 프리미엄 시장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서 국내 기업들도 현지 유통망을 강화하거나 또는 이제 현지 업체와 협업하는 방식으로 해서 전략적으로 이제 진출하고 있는데요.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단순히 제품만 파는 게 아니라 시술 교육 그리고 사후 관리 프로그램까지 자, 이렇게 패키지형 수출로 진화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국내 기술력에 글로벌 리치가 더해지면서 이제 한국 미용 의료 기기가 세계 시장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 확연하게 눈에 띕니다.
자, 김대준 전문가는 오늘 이 시간 관심 섹터로 미용의료기기 쪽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함께 하시는 이제 김도현 전문가께서도 이쪽을 역시 동의한다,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의견 주실지 궁금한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이 미용 의료 섹터의 어떤 이 산업의 연평균 성장률이 10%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도 좋게 보고 있는데, 특히 이 비만 치료제의 대중화 그리고 이 안티에이징의 수요가 증가가 되면서 이 미용 의료기기의 수요는 앞으로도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항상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업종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네. 역시나 성장성에 한 표를 던지겠다. 이런 의견을 주시네요. 계속해서 김대준 전문가의 투자 전략 궁금하신 분들 카카오 채널에서 많은 내용들 더 추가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필살기 고수 외전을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어떤 최선호주가 있을지 저도 궁금해지는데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확인하시죠. 자, 먼저 살펴볼 쪽은 파마리서치입니다. 이쪽은 실적이 일단 좋죠. 작년에 매출만 3,500억 원대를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개 분기 연속으로 거의 뭐 신기록 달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10개 분기 계속이라는 점이 또 상당히 파급력 있지 않겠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어떤 배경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자, 파마 리서치는 이제 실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이제 성장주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단순히 외형 성장뿐만이 아니라 또 수익성과 체질 개선까지 이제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핵심 제품인 리쥬란과 콘쥬란의 중심으로 한 매출 확대 때문인데요. 특히 리쥬란은 피부 미용 시장에서 꾸준히 점유율을 지금 확대하고 있고, 콘쥬란은 이제 관절염 치료 또 안과 등으로 그 적용증을 확대하면서 의료 영역의 고부가 제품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글로벌로 확장하겠다는 전략이 또 뚜렷합니다. 이미 중국, 일본, 유럽에 이렇게 30개국 이상의 수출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국 대형 병원들과의 유통망 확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제품 라인업도 빠르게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요. 리쥬란 HB, 콘쥬란 점안제, 그리고 또 미용 의료기기까지 더해지면서 기업 가치가 한 단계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파마 리서치는 단발성 실적이 아니라 제품력 글로벌화 그리고 신사업 확장이라는 구조적 성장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단기 실적을 넘어서 중장기 성장성도 유효하다는 점에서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파마 리서치 관련해서 인적 분할 이슈가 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시장에서 좀 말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대주주만의 이익을 위한 분할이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이 있더라고요.
예.
어떤 상황인 건가요?
예, 지금 현재 이제 파마 리서치는 인적 분할을 이제 발표를 했죠. 파마 리서치 홀딩스와 파마 리서치로 나누겠다는 이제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표면적으로는 사업 집중도와 뭐 경영 효율성을 높인다라고 이렇게 명분이지만은 대주주 이익 극대화가 결국엔 핵심이 아니겠냐 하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아, 네네.
왜냐하면 이번 분할은 그 대주주 지분 희석 없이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대주주는 이제 별다른 비용 없이 위험 없이 두 개의 상장회사에 대해서 영향력을 이제 행사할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 과정에서 신성장 기대감이 높은 자회사의 사업 가치가 이제 분산될 수 있다는 우려, 그리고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된 뒤 배당이나 또는 기업 가치 환원 정책이 악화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겹치면서 개인 투자자들 중심으로 주주가치 훼손 논란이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네네. 자, 이 이슈는 어떻게 전개되는지 저희가 계속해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스킨부스터 제품 리쥬란 많이들 알고 계시죠? 아무래도 파마리서치는 여기에 근거한 또 앞으로의 미래 성장 가치를 높게 평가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증권가에서도 뭐 목표 주가를 높게 계속 잡아보는 그런 또 추세더라고요.
예. 예, 예.
자, 그 인적 분할로 인한 그 이슈는 이제 노이즈는 있지만 실제로 증권가에서는 리쥬란의 해외 매출 성장세가 크다 보니까 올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하게 시작할 거로 보면서 목표 주가를 계속 이제 상향하고 있습니다.
네.
자, 리쥬란 수출이 전년 대비 60% 이상 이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그리고 이제 중국, 태국, 일본 등 아시아 시장으로의 수요가 이제 빠르게 확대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신제품인 이제 리쥬란 HB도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본격적인 매출 기여가 기대가 됩니다. 리쥬란이라는 강력한 캐시 카우가 이제 글로벌 수요 확대와 더불어서 신제품 모멘텀은 여전히 파마 리서치의 주가를 지지해 줄 수 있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파마 리서치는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지금 정도 움직임이라면 이 레벨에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할까요?
예. 지금 파마 리서치는 분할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단기 조정이 좀 있었죠. 전체적인 이제 실적 흐름을 보면 오히려 이제 중장기 매수 구간에 가까워 보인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무엇보다도 최근에 이제 논란이 된 인적 분할은 지금 이제 상법 개정안 논의 흐름이 이제 있기 때문에 구조 자체가 아예 달라질 가능성도 이제 충분히 있고요. 분할안 자체가 아예 조건이 변경되거나 백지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시장은 다시 실적 중심의 그럴 경우 시장은 다시 실적 중심의 본질 가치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가는 분할 이슈로 인해서 눌려 있지만 실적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40만 원 중반대에서는 매수 기회로 보고 있고요. 자, 1차 목표가는 2025년 예상 실적 기준 PER 30배를 적용해서 55만 원 선이 상당히 이제 합리적인 목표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투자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 미용 의료를 관심 섹터로 준비하셨죠? 김대준 전문가의 두 번째 최선호주 top pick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살펴볼 쪽은 휴메딕스입니다. 필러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휴메딕스의 필러 수출의 규모가 빠르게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글로벌 시장에서 선전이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뭐 최근에 업황 그쪽 종목 분위기가 좀 어떤 건가요?
예, 먼저 최근에 신제품인 엘라비에 리투오는 이제 휴메딕스가 직접 개발한 제품은 아니죠. 이제 해외에서 개발된 무세포 동종 GP 그 원료 기반을 갖다가 도입을 해서 자사의 브랜드와 결합해서 국내에 유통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아, 네네.
예, 그리고 기존의 이제 히알루론산이나 연어 DNA 필러가 볼륨감 이제 개선이나 윤곽 중심의 시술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엘리비아 리투오는 피부 조직 재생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콜라겐 생성 유도와 그다음에 이제 장기 지속력 측면에서 기존 필러와는 조금 다른 방향의 효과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필러 브랜드 내에서도 차세대 라인업으로 이제 가능할 수 있다는 점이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시장에서 빠르게 확산되기보다는 이제 시장 반응을 좀 관찰하면서 대중화 여부를 지금 확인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자, 기대만으로 주가에 또 빠르게 이제 반영되었는데 실제 매출 추이가 뒷받침되느냐 하는 것이 향후의 포인트이고요.
네.
그래도 이제 분명한 거는 이 제품을 통해서 휴메딕스가 기존의 HA 필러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재생 스킨 부스터 시장 중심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점, 이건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뭐 기대되는 포인트들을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휴메딕스에 대해서는 어떤 전략을 취하는 게 보다 유리할까요? 이것도 자리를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예, 또 휴메딕스를 바라보는 성장 바라보는 포인트 중 한 개가 수출입니다. 자, 국내 시장은 좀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이제 필러하고 톡신 이제 모두 매출이 좀 성장이 둔화되는 그러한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해외 수출은 폭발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브라질 이제 바디 필러 수요가 2023년 80억에서 2024년에는 이제 170억, 그리고 2025년에는 250억 원 초과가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태국, 베트남, 중국, 아시아권 시장으로도 이제 본격적인 출시 단계에 들어서면서 수출이 전사 매출을 이제 이끌어가는 그러한 구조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내수는 정체되어 있지만 수출이라는 분명한 성장 축이 있고 이 흐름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6월 중에 신고가가 한번 있었죠.
예, 맞습니다.
자, 그 이후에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자리에서 그 이후의 대응 전략은 어떤 쪽 방향으로 좀 스탠스를 잡아볼까요?
예, 휴메딕스는 이제 6월 19일 날 장중에 이제 62,500원까지 신고가를 한번 이제 돌파를 했었죠.
네네.
당시에 이제 엘리비오 리티오 출시 기대감과 함께 필러 수출 고성장 흐름이 집중 조명되었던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제 단기 차익 이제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는 이제 6월 27일 날 기준으로 해서 이제 55,000원 선까지 조정을 받았고요. 기대감을 한번 반영한 이후에 실적 확인 구간으로 들어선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다만 구조적인 이제 성장 흐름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브라질 이제 그 태국 이런 이제 필러 수출 확대와 그리고 하반기부터 복합 필러 벨피엔이 이제 임상 마무리 단계까지 이제 감안하면은 단기 조정은 오히려 이제 중기 관점에서의 매수 기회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55,000원 이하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하고요. 1차 목표가는 전고점인 63,000원 정도로 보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판단입니다.
네, 필살기 고수외전 두 전문가와 함께하면서 관심 섹터와 관심 종목까지 두루 살펴봤습니다. 자율주행과 미용 의료 쪽 내용들 자세하게 들어보셨고요.
계속해서 추가적인 전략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김대준, 김도현 전문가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또 확인이 가능합니다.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BS Biz 증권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채널을 검색하셔서 구독하시면 또 출연 전문가들의 라이브 방송도 종종 진행이 됩니다. 또 확인하셔서 많은 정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그 책임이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